사십여 년째 누군가의 손과 발이 되어 희망을 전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중간에
착용을 하면 벌써 편안하고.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맞춰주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제일 만족도가 좋아서 꾸준히 다니고 있는 편이죠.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안녕하십니까. 대한의수족연구소 이승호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국내 최고 의수족 장인을 소개합니다. 창경궁 모퉁이에서 사십일 년 동안 한결같은 마음으로 희망을 만들고 있다는 연구소엔 피부색은 물론 미세한 주름과 지문까지 다양한 손들이 눈에 띄는데요. 여기가 대체 뭐 하는 데인가요?
절단된 상태를 정상인 것처럼 보이게끔 만드는 미관용, 미관용 의수나 의수 수지를 만들고 족, 족지, 족부를 만드는 데입니다.
이승호 소장은 손가락, 귀, 코 등은 물론 국내 최초로 전자의수를 개발한 장본인입니다.
기본적으로 모형 자체는 인공 쓰리디 프린팅으로 할 수도 있는데요. 네. 지금은 그보다 더 좋은 또 기술이 내가 있으니까 제가, 제가 나름대로 노하우가 있습니다.
아, 손기술이요?
<laughs> 예.
어릴 적 친형이나 다름없던 동네 형이 월남전에서 팔을 잃고 돌아온 것을 내내 가슴 아파했던 이승호 소장은 열여덟 살에 의수족 보장구를 만드는 일에 뛰어들었습니다.
사람 손 이거하고 똑같이 딱 사십일 년 전으로 돌아가면은, 음, 제가 좀 나이가 어린 나이인데 외사촌의 누나 집에서 먹고 자다가 우연히 제일 가까운 친척이라고 광화문에 이제 현대 보철구라고 해가지고 이런 거 하는 가게가 하나 있었어요. 그냥 밥 얻어먹기가 뭐 하니까 청소도 하고 한 이, 삼 일 있다 보니까 그냥 아유 그냥 같이 좀, 좀 도와주면 안 되겠냐 해가지고 있으니까 지금 오늘의 <laughs> 내가 있습니다. <laughs>
국내외를 막론하고 매년 오십 명씩 지금까지 약 천 명 가까운 이들에게 무료로 의수족을 기부해온 이승호 소장은 대통령 훈장도 여러 번 받았습니다.
어, 어이구, 예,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그동안 잘 계셨어요?
네, 좀 앉으세요.
이승호 소장에게 도움을 받기 위해 멀리 지방에서 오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벼를 수확하다 기계에 왼손을 잃은 박찬규 씨도 그중 한 사람입니다.
일상적으로 하는 자동차 운전은 기본이고요. 네, 뭐 물건 드는 거, 사과 깎는 거, 뭐, 뭐, 이 클립 하는 거, 예, 돈 세는 거, 예, 등등 여러 가지 있어요.
이승호 소장이 만든 전자의수는 진짜 손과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정교해서 장갑을 껴 감출 필요가 없을 뿐 아니라 감촉도 진짜 손처럼 부드럽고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근육을 가지고 자기가 딱 근육을 주면 힘 주면 올라가고, 근육을 내리면 내려가고, 그리고 다른 근육이 없기 때문에 하나 근육이 좋은 게 더 있으면은 올라가, 움직일 수 있는 것도 근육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데 네. 근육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 배의 근육으로 의해서 예, 조절하고 배의 센스가 있죠. <laughs> 깨끗해야 되는데 너무 지저분하니까 좀 그러지.
손이 뭐 시리거나 하는 그런
이승호 소장의 의수족 덕분에 새로운 삶을 살고 있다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스무 살에 교통사고로 오른 다리를 잃은 김명훈 씨도 그중 한 사람입니다.
생활이 전에는 많이 좀 불편하고 해가지고 많이 걷지를 못했는데, 네, 여- 여기서 하고 난 이후로는 조금 많이 더 걷는 편이고, 그래서 뭐 대중교통 정도 이용할 수 있는 정도? 그 정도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의수족도 결국 누군가의 소중한 몸, 누군가를 위해 꼭 해야 하는 이 일을 이승호 소장은 아들이 이어가길 바랐습니다.
너 아니면은 이걸 같이 해, 할 사람이 없다. 그래서 나이 서른 되고서 다시 대학을 들어갔어요.
아, 정말요?
이거를 국가고시 보기 위해서. 네, 국가고시가, 국가고시를 봐야 이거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일 배우고 시작하고 쭉 제작까지 영업까지 하게 된 게 한 팔 년 된.
됐다.
기술이나 경력은 달라도 이승호 소장과 아들의 목표는 단 하나.
뭐 미관용도 중요하지만은 사람이 이제 쓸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팔 같은 경우에는 전자의수가 개발이 되가, 개발이 돼 있지만은 워낙 고가 품목이다 보니까 값이 좀 저렴하면서도 누구나 다 살 수 있는 전자의수를 개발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사랑으로 가득 채운 의수족으로 마음의 상처까지 어루만지며 희망과 행복을 전하는 이승호 소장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